오늘은 휴식으로 거창 별바람 언덕에 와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보라색 국화꽃 만발한 곳을 보시게 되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산 정상이에요, 여기가. 감악산이라고. 오시면은 뭐 화장실도 비치가 다 돼 있고요. 요즘 국화꽃 축제를 한다고 해서 우리 옆을대기가 또 내일은 평상시에 본연의 일로 돌아가니 떠나보자. 아이고, 어서와 사랑. 여기는 거창 감악산 국화꽃 축제가 열린다 그래갖고 벌써부터 시작했는데 얼마 안 있으면 끝난가 봐. 라이브 열었어요 오늘. 저기 보이는 거 보죠? 바람의 언덕. 멋있다.
종합 안내소에서 안내 말씀드립니다. 꽃을 밟거나 꽃밭을 넘어다니는 분들이 계신데 지정된 장소로만 다녀주시기 바랍니다.
꽃이 너무 멋있어.
야자 매트가 깔려있는 통행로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 꽃을 밟거나 꽃을 뛰어넘지 말고 깔려있는 야자 매트를 통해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꽃을 보고 한 번씩 힐링하는 것도 좋으니까.
감사합니다.
보라색 국화꽃. 요 주변이 전부 국화꽃으로. 꽃이 아주 멋지지요? 여러분들 오세요. 건너가요?
신호받고.
네.
자, 건너가시죠. 빨리빨리 건너가세요.
평일인데도 이렇게 많아. 평일인데도. 그래서 잠시 열어서 좀 영상으로 담아두고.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 걸 나 여기 와서 평일인데도 이렇게 많이 와갖고 아, 아쉬운 점이 있다면 우리 화왕산에도 요렇게 좀 해놓고 관광 유치를 했으면 하는 아쉬움도 없지 않아 있어요. 뭐 화왕산이 더 나을 것 같은데 못할 것도 없는데 보니까. 이제 꽃을 보여드릴게. 너무 이쁘지요? 아, 전부 다 향이 죽여줘. 요. 국화꽃이, 요. 냄새. 향내. 국화꽃 향이 죽여줘요. 아이고, 여기서 요 바짝 한번 봐요. 응? 아이고, 댕댕이들도 구경 왔어요. 우리 댕댕이들도 왔어요. 그래서 혼자 보기가 아까워서 잠시 한 30분이라도 라방으로 열어볼까 해서. <laughs> 고마워.
이것도 스탬프 찍는 데가 하나 있더라.
여기 아니야, 별여행? 이스타 국화? 아스타 국화? 이건 뭐야? 아, 스탬프 찍는 거. 이거를 찍어라. 아하, 여기서, 여기 보면은, 여기를 스탬프 찍으면은 선물을 준대요. 찍어야 돼. 아하, 그렇군요. 댕댕이들이 귀여워. 아, 진짜 멋지다. 저기 커피 먹는 것도 있네.
이거 들고 다니면 사진도 못 찍는데.
하나 두 개만 찍으면 돼. 여기에 다 담고 나는 이거 들고 있는 거 찍어주세요. 어우, 소도 있네. 어머나, 어머나. 소도 있네.
당연히 예쁘게
여기는 커피 마시는 데도 있고. 아, <laughs> 진짜 소 같아. 여기는 커피 마시는 곳. 한번 볼까요? 아, 아쉽다. 우리 지역에도 이런 식으로 해놓으면 볼거리도 많은데 우포늪도 있지요. 곳곳이 창녕군에는 진짜 볼거리 많아요. 아, 올라타지 마십시오. 자, 여러분들. 아. 응? 맞아. 보고 싶어. 근데 대체적으로 생각을 안 하려고. 그래서 나오면은 있고, 들어가서 집 있는 데서 보면은 생각이 나고. 응? 여기가 찍는 데. 촬영하는 분들이 많아요.
야, 그러면 내 사진을 찍어봐봐. 카메라.
응?
난 전세 것을 안
땡벌.
너무 너무 야, 꼬랑 그러고 그정한 거 아이가?
한 번만 더 부탁드릴게요. 아, 아니요. 예, 예.
아, 예, 예.
감사합니다.
아, 센스가 없어서 제가 몰랐어요. 하나, 둘. 잠깐만요. 다시 한번 하나, 둘. 아, 딱 좋습니다. 지금. 가운데도 하나, 둘. 가운데 하나, 둘. 오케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찍으세요. 감사합니다.
그 들고 다니는 저기도 그렇게 해놨.
응? 포토 사진 찍으려고. 응.
항상 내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우리가.
응.
저리, 어?
안 찍혀. 와, 이쁘다. 응? 진짜 이제 물을 줘야 되겠구나. 이렇게 제대로 살리려면.
아, 위에 스프링클러 설치 다 해놨어.
와, 진짜 멋지다, 멋져.
카메라 보고.
나 여기 좀 들어갔다 와야지. 아, 진짜. 색깔 온통 보라색. 온통 보라색. 와, 진짜 멋있다. 음.
밀리면서 웃고 있다. 이래야 되지.
바람의 언덕. 아, 평일인데 이 정도면 어마어마. 야, 나라는 힘들어도 여기 이런 데 나와서 보면은 한눈에 다 보이는 것 같아. 나와서 보면 아, 진짜 정말 아쉬움이 너무 많다. 내가 봤을 적에는 여기 와서 보면 너무 평온해 보여서. 식사 아직 안 했는데 집에서 먹고 출발했는데 멀지 않은 곳이니까 여기서 뭐 1시간 반 거리 된다 그러던가? 느닷없이 가자 그런다니까 글쎄. 그래서 이제 오게 된 거고. 자, 뭐 크게 서서 자, 오늘 이렇게 나와서 잠시 뭐 꼭 어떤 곳인가 하고 보러 나왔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나와서 지금 잠깐 이 꽃 구경해 주려고. 그래서 이곳을 함께 보려고 잠시 열었는데 뭐 크게 이렇게 쇼츠로 그냥 올릴까 하다가 실시간으로 열었어요. 자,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시고, 난 이제 우리 옆집이 쫓아다녀야 되니까 힘들어. <laughs> 자, 꽃 구경들 하시고 좋은 시간 보내시라고 함께. 여기는 거창 감악산에 별밤에 뭐 바람의 언덕이라든가, 거창 별 바람의 언덕이래요. 나도 여기 와서야 알았어. 자, 건강하시고 꽃과 함께
작년에 왔네, 재작년에 왔. 작년에 알았다, 작년, 재작년에 왔다.
참 아름다운 마음으로 함께 열어갑시다.
재작년 와가지고 여기서 와가지고 그거 갔다, 이거 또.
자, 오늘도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한남, 그거,
바이.